왜 난 안 해줘?
당신 차 어디 있어? 여자는 시다말이라 내 새끼들에게 해주지 아니라.
네, 잘 살아줘서 감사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우, 싱싱하다. 호박 따기 성공했습니다. 친정집 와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엄마가 잡채를 하고 계세요. 엄마들에게는 잡채가 아침에 후다닥 만들 수 있는 메뉴인가 봐요. 아빠가 아침 일찍 차를 손 봐주고 오셨어요. 오래된 차라 겨우 끌고 다니는데 아빠가 조금씩 손 봐주시는 덕분에 안전하게 타고 있어요.
그리고 본네트 열면 우리가 닦아서 덜 닦으니까 물이 없으니까 쏘아보로 그냥 쫙 그 정부대가 쏘아버려서 호스로.
응. 응. 그렇게 왜 막내딸 해주고 싶어?
아니 큰 딸도 해주고 다 해줬어 왜?
왜 난 안 해줘?
당신 차 어디 있어?
집 나는 집.
어? <laughs> 이제
다 진짜.
집은 왜 안 해주냐고.
저번에 싹 닦았잖아. 내가 거기서 방바닥 싹 물건을 이래서 다 닦았어요.
응? 그렇게 해주면서 마누라도 해줘야지.
아빠 이 집 여자들 시다발이 하느라 바쁘네.
<laughs> 그 여자들 시다말이라 내 새끼들에게 해주지 아니라. 그래도 그 부분은 막 차로 냄새가 들어와.
어.
그래서 화재도 난 거예요. 그런 거 있으면 낙엽도 사이에 들어가고 낑겨있고.
그래서 깨끗하게 해준 거야?
아, 그렇지.
고마워 아빠. 아빠 몸 그렇게 일하다가 닳아서 없어지면 어떡해?
응? 그런 거 힘든 게 아니야. 사실 운동이야, 운동.
운동이야?
어.
그거는 뭔데?
응?
뭐야?
두부?
어디?
이 두부가
응.
이거 저 콩을 막는 거예요. 이거 가격을 5,000원.
손두부대 손두부.
1,000짜리가 아니야.
맛있게.
네가 대서 먹어봐. 1,000원짜리가 아니야.
1,000원짜리가 아니요?
5,000원짜리요.
5,000원짜리요? 잘 먹을게 아빠. 응. <laughs> 1,000원짜리가 아니요. 5,000원씩.
그 매일 만들어서 그냥. 그 아침에 안 오면 뜨끈뜨끈해.
엄청 비싸네 5,000원짜리 저거.
그래. 우리 요것도 우리만 요것만 사다 먹어. 딴 거 못 사. 딴 집 가서 사면 4cm짜리 있거든.
응.
그건 딴 갖고 안 이건 부들부들해.
부들부들해?
부들 두부 자체가 부드럽고.
응. 응. 잘 먹을게요. 감사해요 아버지.
야, 여기 잡채 얼마나 쌀까? 너
나 1인분만.
볶아서 먹을 때 볶아서 먹어.
응, 볶아서 1인분만 먹으면 돼. 어. 그거면 됐지 뭐. 1인분이지. 어? 서비스도 주시네.
좀 더 줄까?
아니야, 그만, 그만.
볶아서 밥이랑 볶아 먹어도 맛있어.
응. <gasps> 잡채덮밥. 오, 맛있겠다.
고기 좀.
고기? 응.
잡채, 두부김치. 아주 배가 터지겠는데 우리 신랑 오기 전까지 먹을 게 넘치는데. 챙겨주신 거 야무지게 쌌어요. 아빠가 발목이 아프시대요. 왜 아파서 이거 붙이게? 내 붙여줄게.
응. 아니 내가 붙일게. 됐어. 그냥 다 있어.
어디 봐봐. 이게 이런 거야? 아빠 왜 이렇게 잘해줘? 딸한테?
어? 이제 아빠도 이제 볼 날도 많이 안 남았잖아.
그러면 어떻게 슬퍼서?
그거 어쩔 수가 없지. <laughs> 그 세월이 가는 건, 그 다 모든 게 자연사 가는 거야, 인간 사는.
와, 너 어떻게 아빠가 떠나면은 슬퍼서?
괜찮아.
엄마가 이렇게 이거 정리하래?
응. 아니, 그럼 해도 해놔, 해놔.
응. 응. 아빠가 잘해주니까는.
예, 아니야.
아빠가 떠나면 혼자 나면 어떡해.
또 어쩔 수가 없어. 세월이 가면 다 가는 거야.
그래도 오래 있다가 알았지?
응, 응,
오래오래 있다 가야 돼. 알았지? 응? 응?
응.
너무 크면 화병이 안 들어가. 응? 그거 잘라. 그거 두 개면 돼. 엄마가 가지치기 좀 하신 데서 제가 집에 가져가려고요. 어차피 자를 거면 내가 키우다가 그 정도면은 돼. 감사합니다. 물꽂이 해놓으면 한 달 정도 예쁘게 볼 수 있더라고요.
물에다 잠깐 넣어놓고. 어떤 거야?
응?
막내딸 같이 생긴 게 어떤 거야?
응.
<laughs> 아이스크림 마무리 먹고 가보겠습니다.
먹을 수가 없어. 꽉 찼어.
집에.
그럼 내일 아침에 먹을래?
이것까지 먹고 가야지. 새벽 4시 반. 벌써 밥도 다 먹고 나갈 준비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모닝 미역국 먹었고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샤워하러 가보겠습니다. 뿅! 다 씻고 나왔습니다. 이제 다 일어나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여행.
가, 빨리 나가.
가지.
엘리베이터 눌러.
엘리베이터. <laughs> 난 아빠랑 같이 가야지. 핸드폰 챙기고, 핸드폰, 모자, 가방.
응?
혹시 모르니까는 챙겨. 발꼬락 양말. <laughs> 발꼬락 양말. 방금 불 꺼야지. 출발합니다. 안전벨트 매고 가족 여행 같은 거 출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휴게소에 잠시 들려봤습니다. 화장실 좀 가고 커피도 한 잔 사 먹을까? 아, 아침 공기 좋다. 좋은 아침이에요.
네.
좋은 아침이에요. 공기가 어때요?
좋아요.
나오니까 좋죠?
네.
잠깐 들렸다가 쉬었다가 또 출발.
아빠랑 커피 한 잔 하겠습니다. 고객님 커피 주문 뭐 하셨어요?
당연히 알았지.
<laughs> 바닐라 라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커피 한 잔.
고춧값이 얘하고 난리라고.
아빠는 아주 배추 걱정해. 여보, 김장 안 해도 돼, 우리.
아니라도 해야지. 최고 좋은 배추.
저는 아빠가 배추값 얘기하시는 것만 봐도 웃겨요.
아빠 고향 오니까 좋아? 아빠는 여기서 젊은 날을 보냈잖아.
그렇지. 20년, 20년. 나 중학교 저기 다녔다. 그때는 이런 건물이 아니었어.
그게 내 눈에는 벌써
고향 내려온 김에 엄마의 국민학교 동창 잠시 만나러 왔어요. 오랜만에 만나실 텐데 엄마 마음이 어떠실까요? 엄마의 설레이는 뒷모습에 저도 같이 설레었어요.
<laughs> 열어봐. 아빠가 알고 들어가봐.
예.
진짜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여보 기억해?
응, 알지.
이쁜 딸 왔네.
저는 막내딸이에요.
어, 막내.
<laughs>
큰딸.
네.
그래요. 어.
되게 예쁘시다, 엄마.
아니요. 왜 그래?
아, 너무 젊으세요, 얼굴이.
어.
이게 엄마가 젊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젊고 이쁘셔요?
안 그래요. 왜 그래?
아니 에너지가 막 넘치셔 얼굴에.
안 근데.
순창 살아서 그런가?
아니야. 공기가 좋은 게.
공기가 좋은 데 사니까는.
아니 진짜요.
둘째는 안 왔어?
되게 건강해 보이시고 좋아 보이신다.
늑든 아니네.
둘째는 일이 바쁘다 보다.
들었지, 야. 주름짜리 누구?
친구라서 고마워요.
아니, 아니고, 각 산소에 가보려고.
네, 잘 살아줘서 감사해요.
아우, 잘 살아줘서
영대씨.
어디 이뻐졌지?
감사하네.
영대씨.
이뻐졌지?
아니, 하나도 안 늙었네.
안 늙었어?
내가 뭐, 이제.
각시를 잘 만나갖고.
아니.
각시를 잘 만났대.
세상에.
각시를 잘.
잘 만났지. 서로 다 잘 만났지.
아빠 부끄러워?
시집을 잘
아니요.
엄마가 웃으시는 모습 보니까 마음이 너무 좋아요.
엄마 조금 얘기하다가 우리 이렇게 한 바퀴만 웃고 있을게.
어렸을 때 친구네 집에서 고구마도 먹고 밥도 먹고 방이 너무 따뜻해서 잠도 들고 하셨었대요. 짧았지만 엄마의 동심의 미소를 보니 행복감이 몰려와요.
응?
즐거운 데이트 시간 보내세요. 어이구, 각시를 잘 만나서 잘 살아있어서 감사하대.
잘 살아있어서 감사하다라는 말에 그날은 웃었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왜 이렇게 찡할까요?
응.
아빠가 자꾸 총각 행세하고 다녀가지고 엄마 괴로웠대.
어. 진짜 날라리였네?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어떻게? 아빠가 그랬어?
가가지고 아빠!
<laughs> 나 그 얘기 들은 것 같아. <laughs>
<laughs> 자기 총각 행세를 하고 다닌 거야.
아, 누가 엄마 가라고 시켜서 나온 거냐?
근데 내가 아빠 보면은 이렇게 재밌잖아.
어.
그때도 안 그랬겠냐? 그때는
둘이서 터미널 기어 나온 거야. 그래, 아빠하고, 그래서 둘이서 아자가자. 지기생에서 간 거야?
지기들끼리 같이 내가
우리가 가서 아빠를 지켜야 되겠다. 아빠!
네가 애기 때 뭘 지킨다고.
아이 어렸어도 야무졌어. 애가 눈치도 빨랐고.
날라리였네.
기사들.
너를 봐, 네 자신을. 아빠가 어떻게 했었을 것 같은지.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런가 했어.
네. 너를 다시 보면 아빠가 어떤 마음이었을지 알 것 같지?
어. 어.
아니야, 근데 사랑하는 사람
이 길을 걸어서 학교를 다녔다고.
아빠랑 나랑 비슷하게 철들었어.
시기도 딱 비슷하게 가정으로 돌아왔잖아.
아빠도 계속 일반하시고 저도 사회생활한다 바쁘다는 이유로 가정에 충실하지 못했었거든요. 막내라는 이유로 중요한 행사도 자주 빠지고 했었는데 40대 중반이 돼서야 정신 차리고 가정에 충실하게 되었어요. 그동안 많은 걸 놓치고 살았지만 지금이라도 부모님께 더 많은 시간을 쓰려고요. 가끔은 내가 너무 앞서가나 싶은 생각도 있지만 삶이 유한한 건 사실이니까 양가 부모님께 잘할 거예요. 전라도 순창에 도착했어요.
우와, 감 좀 봐. 어머나 세상에. 그냥 구경만, 떨어진 감 구경만 한번 해봤어요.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엄마 아빠의 어린 날 추억이 가득한 곳이에요. 이 동네에서 아빠가 오토바이 타고 엄마 뒤에 태우고 다니셨대요. 가죽 자켓도 입고 오토바이 타셨대요. 아빠 진짜로 날라리였나 봐요.
우와, 호박이다. 호박이다. 우와, 할로윈이다. 해피 할로윈. 엄마 아빠 고향에 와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 들려서 인사드리고 가야죠. 엄마 아빠가 고향에 와서 막 좋아해. 엄청. 아, 한번 가봐야 되겠다. 궁금하네, 뭔지.
양말 신고 와야 될 것 같아.
수박인가 호박인가. 여기가 가족 묘. 다 여기 주무시고 계시고요.
고향의 조상님들 대대로 잠들어 계세요. 엄마 아빠가 나중에 잠들 곳을 못 정하신 이유가 딸들이 전라도까지 오기 힘들까봐 딸들 고생이라고 수목을 할지 어쩔지 고민하셨거든요. 나중에도 딸들 걱정하시는 부모님 생각에 울컥했어요. 오늘 고향 내려와서 마음 편해 하시는 걸 보고 우리는 멀어도 괜찮다고 엄마 아빠 편한 대로 정하면 된다니까 바로 고향으로 선택하셨어요.
여기 다 있어요. 삽도 있고 뭣도 있고.
응. 큰아버지 안녕하세요.
좋아 보여요.
저는 막내딸이에요.
<laughs>
네.
<laughs>
너무 좋아요.
네, 큰아버지 건강하세요.
그렇게 와서 본 형님, 예, 잔디가, 어?
랑 밥 먹자고.
내년에 드시고,
큰아빠, 저희 이거 여기 좀 둘러보다가 서울 올라갈 때 전주 들리면 같이 식사하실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사드릴게요, 큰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우때 어르신 저는데 잘못했어.
오랜만에 찾아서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 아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다가 천천히 불러주시고 저희 세 자매도 우애좋게 살 수 있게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제일 우리 우때 어르신이야, 우리 형제가 들어기만. 아버지 우때, 우때, 우때.
어.
모두 고맙습니다. 저희 엄마 아빠 좋은 자리 마련하실 수 있게 윗분들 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주고 싶어.
아빠는 왜 이렇게 착해? 그치?
착하냐고?
응.
착한 건 모르겠고 감수성이
순수해? 응. 탁월하시지. F야.
T는 아니야, F야.
응.
엄마 큰엄마한테 인사해. 꿈에 나왔다며.
엄마가 어젯밤에 오늘 여기 올 생각을 하고 주무셨는데 큰엄마가 꿈에 나오셨대요. 큰엄마가 어렸을 때 저도 예뻐해 주셨거든요.
큰엄마 그때 어렸을 때 한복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복 사줬었어, 큰엄마가?
응.
엄마가 싸구려 소세지는 해줬는데 비엔나 소세지는 비싸서 안 사줬거든?
응. 응, 응.
큰엄마네 집 가면 있어서 큰엄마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어.
너무 상씨가 왔다 갖고 봐.
진짜?
꽃 놓고 가.
어.
많이 저기.
와, 진짜 많은데 저기?
아, 누가 싸가들 안 해.
이제 밤 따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밤 합법적으로 따보겠습니다. 밤이 주렁주렁?
여보, 이게 파란 거는 못 써.
저도 이렇게 열매 줍고 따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빠가 이렇게 밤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왜 이런지 알겠더라고요. 유전!
어디?
다 떨어진 거 다 주워주면 돼. 가서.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밤이다.
이거 안 주웠어.
군밤에 먹으면 되겠다. 군밤.
아, 진짜 많은데?
어.
천지에 밤이 떨어져 있어서 열심히 주웠어요. 가족 다 같이 주우니까 진짜 신나더라고요. 아빠가 제일 열심히 주우시더라고요.
밤 땄습니다.
어디 가지, 호리가?
길 가다 보면 툭툭 떨어져 있어요.
아우, 싱싱하다.
이게 진짜 줍는 재미가 있던데요. 여기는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아무도 안 줍나 봐요. 올 가을에는 아쉬움 없도록 밤을 주운 것 같아요. 아빠랑 같이 주워서 소중한 추억 저장!
토스트.
공기도 좋고 한적하고 엄마 아빠 추억도 있고 이 가을날 건강하신 엄마 아빠와 고향 나들이라니 이게 진짜 행복이에요.
여기가 어렸을 때 아빠가 살던 집이거든요. 우리 아빠 신났지 뭐. 동심에 젖었지 뭐.
아빠도 신나고 저도 호박 따도 된다고 해서 따고 신나고요.
호박 따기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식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바로 옆 동네에 엄마 사시던 곳도 가고 외할머니 산소도 다녀온 후에 전주로 올라갔어요. 전주에서 큰아버지도 만나고요.
학교도 이제 거기 학교를 다니네.
유성학교로 다닌대야.
애들 그 바람에. 전주 순창에서 손으로 싹 뽑았어, 그거는.
손으로?
뽑은 거, 그거는 큰 놈 아닌 게 벌써.
밥 먹으러 왔어요. 전주는 아무 밥집이나 들어가도 다 맛있다더라고요.
전골.
맛있다.
전주 비빔밥.
저는 비빔밥이 더 맛있었어요. 비빔밥 좋아하니까는. 풍년제과 초코파이 사서 서울로 올라가요. 언니 힘들까봐 아빠가 운전하신대요.
내가 할게.
아이, 괜찮아. 더 안전해.
네, 서로 운전하겠다고 싸우고 있습니다.
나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앞에 타.
예, 아무나 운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얼굴도 장난꾸러기처럼? 어?
<laughs> 뭐야, 야, 그만해.
어?
아빠는 어디 싹 버릴 데가 하나도 없다며. 어?
이쪽 한남동이지? 예쁘네, 다리가. view가.
늦은 시간에 도착해서 저도 얼른 짐 챙겨서 집으로 가려고요. 집에 가도 아무도 없으니까 친정에서 한번 민기적거리면 여보 당신 올 때까지 가기 싫어지거든요.
아빠가 씻으러 가서 안 나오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
예. 집에 가서 엄마한테 안 고파. 집에 가서 엄마한테 전화할게. 1시간 반 안에 도착하니까는. 잘 다녀왔습니다. 전라도에서 따온 호박. 아빠랑 주순 밤. 유기농 토종. 전라도에서 따온 사과대추. 풍년제과 초코파이 하나 얻어왔고요. 아빠가 딸 먹으라고 사온 두부. 엄마가 딸 먹으라고 해준 잡채. 엄마가 해준 고구마 줄거리 볶음. 아빠가 사다 준 고추장아찌. 큰언니가 누룽지랑 같이 먹으라고 누룽지. 핫도그 이렇게 받아왔고요. 요거는 일단 피곤하니까 냉장고에 넣고 정리는 내일. 정리는 내일 하자. 내일 해. 밤을 따왔잖아요. 씻어서 쪄볼게요. 밤이 지금 동동 떠다니는 건 엄마가 버리라 그랬는데 벌레 먹은 거라고. 얘만 쪄보겠습니다.
정성껏 주워왔는데 다 먹어야죠. 귀한 거니까는.
이렇게 쪄볼게요. 토종밤. 밤을 다 쪘고요. 한번 잘라봐야지. 익은 거 같은데, 잘 익은 거 같은데. 맛있는데, 맛있어. 토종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알밤도 까먹고, 이거는 또 전라도에서 따온 대추, 사과 대추라고 할까. 유기농 천연. 약 뿌렸나? 엄마가 해준 잡채, 덮밥 해먹겠습니다. 아빠가 사다 준 두부, 들기름에 구워 먹겠습니다. 예, 부모님이 주신 반찬으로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차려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그동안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생각하고 살았거든요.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요즘 부모님께 연락 잘 드리고 자주 만나니까 부모님이 너무 행복해 하세요. 혹시 저와 같은 생각을 하셨던 조카님들이 계시다면 꼭 부모님께 안부 전해드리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